많이 피었네요. 쑥구쟁이, 쑥구쟁이, 쑥구쟁이. 음. 길이, 길이 이거밖에 없나 보지?
네.
그렇지?
쑥, 쑥부쟁이.
쑥구쟁이. 자, 이제 원효봉을 지나서 마지막 봉우리 넘어갑니다.
어. 마지막. 네.
그쵸? 예. 북한산 십육 성문을 종주하는 과정에 식수가 떨어져서 어, 계곡에 들어가서 지금 에, 식수를 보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과연 이 물이 안전한지 안 한지 인터넷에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이 물은 안전할까? 어.
예. 자, 얼마나 들어갔을까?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보고.
아, 어떡해! 아! 아, 물맛이 별로인 것 같은 표정인데요. 아, <laughs> 아닌가 보다.
아, 입 좀 헹구고.
<laughs> 왜 뱉어? 아! <laughs> 아.
엄마 괜찮아.
괜찮아요?
어, 진짜 괜찮아.
어.
아, 물맛 좋아.
어, 우리 지금 물 부족으로 아빠가 여기 계곡에 흐르는 물에 어, 물을 담고 있습니다. 삼다수 병에 손수건을 감싸서 아, 과연 아빠의 장은 안전할지 지켜봐 주세요.
어.